장민호의 결혼식, 온 마을이 함께 기뻐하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와 그의 아내에게 중요한 날일 뿐 아니라 온 마을의 관심과 기쁨을 끌어모은 특별한 행사였습니다. 온 마을에 퍼진 축제 분위기와 환희는 이 결혼식을 신랑 신부에게만이 아니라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남게 만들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울려 퍼지는 흥겨운 음악 소리는 큰 축제가 시작됨을 알렸습니다. 마을의 어르신들부터 아이들까지 모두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에 나섰습니다. 화려한 전통 의상을 입고 환한 미소를 짓는 사람들의 모습은 따사로운 아침 햇살과 어우러져 분위기를 더욱 활기차게 만들었습니다. 결혼식 장소는 눈부시게 아름답게 꾸며졌습니다. 큰 꽃문이 손님들을 맞이하고 전통 요리로 가득 찬 정성스러운 연회 테이블은 장민호 가족의 세심한 준비를 보여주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단순히 축하만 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음식 준비와 공간 꾸미기 등 다양한 일에 직접 참여하며 따뜻한 협동의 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결혼식은 끊임없는 박수와 진심 어린 축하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장민호가 아름다운 신부와 함께 웨딩 의상을 입고 등장했을 때 두 사람의 행복이 얼굴에 가득 담겨 모든 공간이 환하게 빛났습니다. 특히 가족 대표와 친구들 그리고 장민호 본인의 진심 어린 연설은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습니다. 본식 이후에는 즐겁고 활기찬 놀이와 전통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준비한 노래와 춤 공연은 웃음과 기쁨을 선사하며 모든 참석자들에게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온 마을이 하나가 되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한 덕분에 이 결혼식은 그야말로 공동체의 축제가 되었습니다. 잔치의 하이라이트는 식사 자리에서 펼쳐졌습니다. 어른들은 오래된 추억을 나누고 아이들은 뛰어놀며 시종일관 웃음소리를 선사해 분위기를 더욱 북돋웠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두 사람과 두 가정을 연결시켰을 뿐만 아니라 마을 사람들 간의 유대를 더욱 강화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장민호에게 있어 마을 사람들의 참여와 축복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정신적 선물이었습니다. 그는 이날 함께해준 모든 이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하며 그들의 사랑과 지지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한 쌍의 결혼식이 아니라 공동체 모두의 자랑과 행복이 된 날이었습니다. 이날의 아름다운 장면과 소중한 순간들은 참석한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